한 나라의 자연 풍광을 대표하는 곳, 국립공원. 국립공원은 한국의 명승지이자 자연 생태계의 보고다. 경제적, 생태학적, 역사문화적 가치를 안고 있는 국립공원. 국립공원이 국민 곁에서 늘 함께할 수 있도록 책임과 임무를 맡고 있는 곳, 바로 국립공원관리공단이다.
건강한 국립공원을 만들고요. 국민들을 어떻게 혜택을 주느냐.
여러 가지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생태계를 보존하고 탐방객들한테 편리하게.
우리의 위대한 유산인 국립공원을 발전시키고 계승시키는 방법은 무엇인가? 국립공원관리공단 박보환 이사장을 만나본다.
네, 울창한 산림을 보면 누구나 마음이 푸근해집니다. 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죠. 국립공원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의 박보환 이사장 나오셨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이제 취임하시고 이제 석 달 정도 돼 가시는데 많이 바쁘셨죠?
예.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좀 바빴습니다. 예. 우선 취임 직후부터 우리 전반적인 공단의 업무 파악하느라, 그 다음에 취임 한 달 만에 또 국회에서 국정감사를 받았습니다.
예. 예. 그러셨죠.
그리고 현장을 다녔고요.
예.
그래서 좀 바쁘게 지냈습니다.
예.
제가 취임 때부터 이제 현장 중심으로 우리 공단을 경영하자고 우리 직원들께 부탁을 했었고, 그런 차원에서 저도 현장을 열심히 다녔는데요.
네. 예.
탐방객이 가장 많은 우리 북한산부터 해서, 그 다음에는 1호 국립공원인 지리산, 그 다음에는 올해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무등산을 비롯해서 한 10개 남짓 이렇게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네. 네. 예. 바쁘신 가운데 나오셨으니까 저 이번 기회에 이제 국민들께 국립공원관리공단은 이런 일을 하는 곳이다. 우선 그 간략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우선 제일 먼저 우리 국립공원이 하는 것이 이제 보도를 통해서 좀 아시겠지만 반달가슴곰, 여우, 산양, 그리고 이제 예, 그다음 멸종식물까지도 복원사업을 하고 있고, 결국은 이런 복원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한 국립공원을 만들고요.
예, 예. 복원사업이요. 예. 네.
그 다음에는 또 그 건강한 국립공원을 우리 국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두 가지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국민들을 어떻게 혜택을 주느냐 고민한 끝에 올해는 이제 그 덕유산과 월악산에 시범으로 캠핑장을 하고 했어요.
네. 예. 캠핑장이요.
네, 캠핑장인데 그야말로 저렴한 가격으로 그냥 몸만 오면 모든 야영 장비를 빌려주는 그런 캠핑장을 오픈을 했는데 상당히 인기가 많았어요.
네.
예.
그 다음에는 또 우리 이제 한려 해상국립공원에 바다 백리길이라고 있습니다. 트레킹을 하면서 그 넓은 바다 확 트인 모습을 볼 수 있는 이런 코스인데요. 상당히 인기가 있고, 이것은 그 청와대 외국어 홈페이지에 메인 콘텐츠로 소개될 만큼 그 인기가 좋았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자라나는 미래 세대를 위해서 많은 생태 탐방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또 우리 공단과 우리 지역민들 간의 이래 협력 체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 또 지역 주민들의 소득을 높이는 명품 마을 조성하는 것, 이런 것들 많은 사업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해보면 사실 국립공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말 그대로 나라가 인정한 나라가 세운 공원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 국립공원이 이 산은 지금 몇 개 정도가 되나요, 대략?
산악형은 지금 우리 전체 국립공원이 21개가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분류하시면 됩니다. 이제 산악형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예. 산악형 국립공원.
예, 예, 설악산, 오대산, 뭐 다른 북한산, 산악형 국립공원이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사적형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사적형.
그것이 바로 경주입니다. 예, 경주가 국립공원으로 되어 있고요.
아, 예, 예.
그 다음에는 이제 해상국립공원이 있죠.
예, 예.
해상국립공원은 다도해 해상국립공원하고 한려 해상국립공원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또 해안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아, 해상과 해양이 다릅니까?
예, 해안.
아, 해안.
예, 예. 그게 바로 태안 해안국립공원.
예, 예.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렇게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면 어떻게 정부 차원의 어떤 지원이나 이게 좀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국립공원으로 되면, 처음에 우리 국립공원 주위에 사는 주민들께서 국립공원이 되면, 규제가 좀 많지 않나, 이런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요.
네. 네.
요즘에는 뭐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명품 마을, 이런 걸로 해서 많이 이제 그런 게 완화되었고요.
네.
기본적으로 공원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 공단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라든가 축적된 이런 관리 측면에서의 기술을 반영할 수 있어서 공원 관리가 더욱더 효율적으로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저희가 이제 방송 때문에 이제 오다 보니까 이 산을 찾는 발길이 평일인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요즘 보면 주말에는 거의 뭐 인산인해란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산 찾는 인구가 갈수록 늘고 있거든요.
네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에 못지않게 캠핑 문화도 선진화가 돼야 된다는 얘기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도 이 국립공원에서 많이 좀 계도나 선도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아, 그렇습니다. 이제 캠핑 문화를 저희들로서 많이 이제 선도하고 있는데, 지금은 우리 국립공원의 캠핑장이 한 44개 있습니다.
전국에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풀옵션 캠핑장이 있고, 오토 캠핑장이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캠핑장이 있는데요. 앞으로 인기가 많은 그 풀옵션 캠핑장도 좀 더 확대할 예정이고, 여러 가지 예산이 뭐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캠핑 문화 증가에 따른 캠핑장을 좀 더 증대 확대할 그런 계획에 있습니다.
네.
예.
예.
이 산을 찾고 싶어도 찾을 수 없는 또 이른바 또 소외계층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어떻게 보면은 뭐 산은 가까이 있으니까 아무나 가면 된다지만 자기 어떤 생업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가정 형편상 못 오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어떤 배려 사업을 하신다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것이 이제 소위 말하는 생태 나누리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생태 나누리요.
예, 예.
예.
생태 나누리 사업인데 그야말로 공원의 문은 열려 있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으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사업인데요.
네. 그렇죠. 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기업 후원금을 받아서 이렇게 하곤 하는데 2,300만 원으로 한 800여 명 이렇게 했는데요.
네.
금년에는 9억 원을 넘어서 후원금 9억 원을 넘어서 참여 대상자들이 2만 명을 훌쩍 넘었습니다. 그래서 2009년부터 지금까지 한 후원금이 한 19억 원, 예, 했고 참여 대상자가 한 5만 명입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앞으로 이 사업도 이제 좀 더 늘릴 계획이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우리 그 소외계층을 위해서 후원해주는 기업들께 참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예. 더 많이 늘어나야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국립공원에 어렵게 초청받아서 오신 분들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제 큰 우리 공단의 업무 중에 하나가 생태 탐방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 거죠.
예. 네, 네, 네.
그래서 거기는 학생들, 미래 세대들, 또 소외계층들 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자연 환경을 해설해주는 해설가들이 있고 이렇습니다. 그다음 네, 그렇습니다.
아, 해설을 해줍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환경성 질환이라고 그러죠.
예.
환경성 질환, 아토피라든가 천식 가진 이런 사람들을 초청을 해서 또 이제 우리 협의, 예, 치유죠.
네. 치유. 예.
예, 협의 의료기관을 해서 이제 그런 데 대한 환경성 질환에 대한 상담도 하고 또 우리가 자연 이 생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제 사무소에서 이렇게 연결하고 안내도 하고 이런 역할도 합니다. 예.
국립공원이 이렇게 이제 더 사랑을 받으려면 지역에 있는 그 해당 지역 주민들의 사랑을 받는 게 가장 먼저 시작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물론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지역 주민들 어떤 소득 향상이나 이런 것들을 위한 어떤 대책 같은 건 없나요?
이제 우선은 저희들이 이제 공원을 관리하는 지킴이라 그러기도 하고요.
네, 네.
우리 이제 환경해설사, 자연환경해설사라고 하는데 거기에 우리 지역 분들을 우선적으로 이제 채용하는 그런 게 있고요.
아, 네, 네, 네. 예.
그 지역의 특산물을 판매해서 소득을 넓힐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고 해서 지금은 주민들이 예전에 생각했던 우리 공원이 규제의 대상이 아니라 그냥 공원이 있어서 우리가 혜택을 받는구나 하는 이런 인식의 전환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기가 사는 지역에 국립공원이 있다면 그건 큰 자부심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런 자부심이 더 커질 수 있도록 그분들에 대한 대책 같은 게 뭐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좀 더 확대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렇습니다. 예.
예.
저기 명품 마을 같은 것도 좀 더 확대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장터 마을이라고 했어요.
장터요.
예, 예. 그 전 국립공원에 다 있는데요.
예.
그 지역에 나는 특산물을 탐방객들에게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틀을 마련해서 지역 주민, 그렇습니다.
예. 그런 또 중개처 역할을 해주시네요.
예, 지역의 소득 수준을 높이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런 아이디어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서로 소통할 수 있고요.
예, 예.
예. 혜택을 또 나누고.
앞으로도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좀 더 좋은 프로그램 이런 걸 좀 개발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 공단에 거기에 역점을 맞춰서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학생들의 싱그러운 목소리가 가득한 국립공원. 오늘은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 시행 중인 청소년 직업 캠프의 날이다. 청소년 직업 캠프는 학생들에게 공원 내 자원조사, 건축, 안전관리 등 국립공원 직업군에 대해 이해하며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국립공원의 환경교육의 일환으로 학교 교육과 연계해서 미래 세대인 청소년들이 국립공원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준비되었습니다.
특히 자연 감수성이 약해져 있는 학생들을 위해 자연놀이 실습은 필수 코스다. 학생들은 자연물을 이용한 놀이와 게임을 즐기며 어떻게 생태계가 이루어졌는지, 연결고리는 무엇인지 터득한다. 이 시간을 통해 학생들은 자연과 보다 친숙해지는 방법을 배운다.
생태계가 한번 끊어지면 되게 복원도 어렵고 생태계 그 연결이 되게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네, 제가 건축 디자인과만큼 생태에 관련된 건물들을 짓고 싶다는 생각도 이렇게 들게 되었어요.
아이들이 자연과 사람이 함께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자연 환경을 만들었으면 좋겠고, 아이들이 집에 돌아가서도 자연 친화적인 그런 마인드로 생활을 했으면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립공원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빈번해지는 산악사고. 이에 신속한 구조를 책임지는 재난안전반의 산악구조 체험도 빠지지 않는다. 인공암장에서 이루어지는 암벽 등반. 전문가의 설명을 듣고 학생들은 안전벨트에 의존해 암벽을 오른다.
처음에는 엄청 높고 무서웠었는데요. 하니까 재밌고 또 하고 싶었어요.
어디를 잡아야 할지, 무릎과 발을 어디에 걸어야 할지 당황해하던 학생들도 계속되는 도전으로 조금씩 요령이 생긴 것 같다. 이제는 숙달된 모습으로 암장을 쉽게 오르내린다. 이렇듯 직업체험은 학생들의 도전과 끈기를 키워준다.
국립공원 직업체험을 통해서 학생들이 국립공원 환경보호의식을 높이고 녹색 직업으로서 국립공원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직업 세계를 경험함으로써 미래의 꿈과 끼를 키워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국립공원관리공단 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앞서 잠시 말씀하셨습니다만 종복원 사업.
예, 예.
예, 지리산 반달 가슴곰은 이제 뭐 국민들이 다 아는 그 아주 친숙한 대상이 됐고 그건 잘 되고 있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우라든가 산양 다양한 계층에 대한 연구를 하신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저희 공단에서 종복원 기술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반달가슴곰의 경우에는 세계에서 이렇게 방사를 해서 종복원하는 경우가 우리나라가 처음입니다.
예.
그래서 2004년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올해 이제 두 마리를 방사함으로써 지금 지리산에는 반달가슴곰이 29개체가 이제 서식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많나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 목표는 2020년까지 이제 최대 존속 개체죠.
아. 네. 네.
50마리가 살 수 있도록 첫 번째 목표고요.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설악산 오대산으로 이제 확산하는 게 다음 목표인데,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산양, 오락산에서 이제 산양을 이제 복원하는데, 지금 오락산에 43마리 정도의 산양이 서식을 하고 있고, 우리가 또 복원 사업을 하는데, 이거 산양의 이제 최소 존속 개체 수는 한 100마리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아. 산양. 예. 예. 100마리요. 지금 몇 마리라 그러셨죠?
지금 43마리가 이제 있고요.
아, 절반 조금 못 되네요.
예, 그래서 설악산에도 한 200여 마리, 오대산에도 산양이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산양의 그 백두대간 생태축을 형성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로 하는 게 바로 여우 복원 사업입니다.
여우요.
예, 그렇습니다. 예.
한국 토종 여우인가요?
토종 여우죠.
아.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러면 여우가 어느 국립공원에서 가장 서식할 수 조건이 좋은가를 이제 연구를 해서 그 대상지가 바로 소백산이다.
예. 예. 예.
소백산에는 여우의 먹이 자원인 쥐들이 좀 많은 편이죠.
예. 설치류요.
예, 설치류가 많아서 이제 소백산에 사실은 작년에 두 마리를 방사해서 실패를 했습니다.
예. 아.
근데 올해 이제 6마리를 방사 중인데요. 사실은 이제 여우가 생존 확률이 조금 낮은데, 그래서 저희 공단에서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 이 종복원 사업은 많이 또 시간도 걸리고, 그에 따라 저희들이 또 시행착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국민들께서 좀 시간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좀 지켜봐 줬으면 이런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낮. 예. 시행착오도 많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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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이게 실패도 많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보면은 연구 결과가 많이 축적되면서 이제 성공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축적되면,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사실은 이 종복원 사업에 이제 두 가지 목적이 있는 거죠.
네.
하나는 방사를 해서 최소 존속 개체군을 늘려가지고, 자연적으로 이제 서식할 수 있게 하는 거고, 그 과정에서, 방사하는 과정에서 많은 이제 연구를 하면서 종복원 사업에 대한 노하우를 축적하는 거, 이 두 가지 목적이 있는 겁니다.
늘려가고요. 네. 예, 예. 아. 예.
예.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반달가슴곰 같으면은 그냥 방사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위치 추적기요.
예, 예.
위성 추적 장치를 달아서 다시 또 잡아들여서 또 건강 체크도 하고 다시 놔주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게 다 추적이 되는 모양이죠?
추적이 되죠. 이제 그 방사를 할 때, 기본적으로 반달가슴곰에 이제 발신기를 부착을 하죠.
아, 네, 네.
그래서 거의 한 4km 이내에서는 위치 추적이 가능한데요.
네.
그래서 이제 1년에 한 번쯤 발신기도 교체하고 건강 체크도 하고 그러면서 또 서식지, 이분, 이 그 반달가슴곰이 생활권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다 이제, 예, 연구하곤 합니다.
그 다 연구 결과가 되는 거죠. 아.
예.
이게 잘 잡히나요? 어떻습니까?
아이고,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그게.
<laughs>
어떻게 잡죠, 이걸?
곰이 이제 아주 이제 그 영리한 동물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발진기를 추적하거나, 또는 이제 겨울에 동면할 때, 예, 하기도 하고요.
아, 네.
동면할 때, 발신기를 교체하거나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이제 그 좋아하는 먹이로 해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생포죠.
아.
<laughs> 해서, 발신기도 바꾸고 또, 뭐라 그럴까, 건강도 체크도 하는데, 사실 이제 이 곰들이, 이렇게, 생포가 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앞으로는, 예, 예.
아, 그것도 또 다른 또
그래서 우리도 노하우가 많이 됐고 해서 굳이 1년 만에 생포하지 않고도, 그 다음에 이제 이 배설물 이런 걸로 해서 추적하는 방법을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추적하는.
예.
네. 이게 외국에도 이렇게 좋은 사례로 또 소개하시고 그러면 또 우리 또 자긍심도 높아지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우리 또 생명공학 기술도 또 그만큼 또 인정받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네.
예. 이 산을 찾는 사람들이 늘면서 또 거기에 비례해서 늘어나는 게 지금 안전사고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는 또 산악구조대 같은 것도 운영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많이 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많이 늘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지난해에 연간 총 탐방객 수가 한 4,100만 정도 되었습니다.
4,100만 명이요.
네네, 그렇습니다.
연인원.
네네. 북한산에 한 800만, 설악산에 한 370만, 지리산에 한 270만, 이래서 이제 아주 많이 늘고 있고요.
엄청나네요.
우리 탐방객이 증가할수록 사실은 안전사고도 따라서 이제 증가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이 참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예. 같이 늘죠? 예.
안전사고는 사고가 나서 처리하는 것보다는 예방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요.
그렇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안전관리반 재난구조대에서 있는데 사실은 인력이 많이 부족해서 빠른 시일 내에 이제 조직을 좀 확대를 해야 됩니다.
예. 늘려야겠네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특히 이제 우리 탐방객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샛길 출입으로 인해서 법정 탐방로가 아닌 샛길 출입으로 해서요.
샛길. 아, 가면 안 될 길로 가는 경우요.
예, 예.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가요?
그래서 이제 안전사고가 이제 많이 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샛길로 출입하면 또 자연도 훼손할 뿐더러 안전장치가 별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위험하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해지지 않은 등산로를 이탈해서 가는 행위도 막아야 되겠고 또 산불을 예방하려는 그런 계도 활동도 또 계속적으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이 귀한 산림이 한 번에 잿더미가 되는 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데 그런 것을 하려면은 이걸 준비하는 그런 그 인원들이 많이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예, 인원도 많이 필요하고요.
예.
또 이제 산불이 날 그 시점에는 산불이 이제 발생할 우려가 있는 그 시점에는 예, 통제도 좀 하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근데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의 이런 이 등산 문화에 대한 그런 수준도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 뭐 산에 가서 산불, 뭐 담배를 피운다든가, 물론 그 중에서는 또 흡연으로 적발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뭐 다 막을 수는 없겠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등 탐방객 수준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데, 그래도 저희들 공단으로서는 산불이라든가 또는 뭐 산병충해 또 산사태까지도 저희들이 예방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이렇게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어떻습니까? 이 국립공원은 각 나라마다 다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 외국 기관들, 선진국과의 교류 같은 그 연구 교류 이런 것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죠.
연구 교류도 하고 있죠. 우리가 이제 코스타리카를 비롯해 가지고 한 5개 국가하고 지금 MOU를 체결해서 서로 이제 공원 관리를 하면서 많은 정보도 공개를 하고 하는데, 이제 외국에는 주로 이제 국립공원 관리가 이제 공원청이란데, 예, 정부기관에서 하죠, 이제.
예. 예. 노하우를 공유하죠. 네.
그리고 공무원들이 공원 관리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불법 무질생애 같은 거는 경우에는 이제 수사도 체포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엄하게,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체포권이 있습니까?
예. 예, 그렇게 좀 엄하게 단속을 하는 데 비해서 우리는 아직도 이제, 근데 장기적으로는 우리 저 탐방객 수준이 좀 더 높아지면 아주, 예, 저희들 때 홍보활동, 계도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런 홍보 활동도 많이 댕기셔야겠어요. 예. 이제 뭐 임기 이제 막 시작하셔서 앞으로 이제 3년 가까이 또 이 우리 국립공원관리공단을 잘 이끄셔야 되는데 앞으로 포부와 각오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죠. 어쨌든 이제 우리 국민들이 국립공원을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생태계를 보존하고 또 탐방객들한테 편리하고 안전하게 탐방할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갖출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
예. 네. 네.
특히 이제 우리 고생하는 직원들 정말 힘들고 어렵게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 또 처우 개선돼서 좀 더 탐방객들한테
예. 네. 네. 좋은 서비스로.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그것이 가장 저희들 뭐 공단의 포부이자 이사장으로서 저희 포부이기도 합니다.
예. 국립공원 이렇게 말만 들어도 참 다시 말씀드리지만 참 소중한 우리 국가의 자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이 자산이 잘 유지되고 더 발전될 수 있도록 계속적인 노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자연은 우리에게 휴식과 안정을 주는 참 고마운 존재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자연을 가꾸고 잘 보존해서 후세들에게 잘 물려주는 것이 지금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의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인물 포커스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